네, 아이고, 죄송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역사. 오늘은 역사 온라인 제5차시고요. 고대 제국들의 특성과 주변 세계의 성장, 오늘 그 중에서 페르시아 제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뉴런 교재는 페이지 20쪽을 펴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시리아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 아시리아라는 나라는요, 여러분, 서아시아를 대부분 최초로 통일한 국가예요. 되게 대단하죠, 그쵸? 이렇게 막 서아시아가 분열돼 있던 거를 한꺼번에 이렇게 뭉친 자가 아시리아인데요. 아시리아에 근데 단 한 가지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물론 이렇게 통일을 한 건 굉장히 잘했어요. 하지만 얘네가 왜 서아시아 지역을 대부분 통일했습니까? 그쵸? 강한 군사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었죠. 그래서 얘네는 피정복민, 그러니까 지배당한, 아시리아한테 지배당한 민족들에게도 강압적인 통치를 했어요. 걔네의 문화 그런 거 존중 안 하고 계속 막 일시키고 노예로. 그쵸? 이러면 어떻게 됩니까? 걔네가 짜증나겠죠? 그래서 반란이 일어나서 멸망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게 다시 무너지면서 여러 나라로 다시 분열하게 됩니다. 오케이, 여기까지는 쉬워요. 아시리아라는 나라는요, 서아시아 지역 대부분을 통일하고, 하지만 최초로 통일한 거는 요 아시리아라는 거 시험 문제에 1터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얘네는 뭐 했다? 피정문화에 대한 강압적인 통치를 했다. 너무 강압적인 통치를 해서 얘네가 반란을 일으켜서 여러 나라로 분열됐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흐름 잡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아시리아를 지켜본 다른 나라들 중에요. 그쵸? 아, 저렇게 하면 나라가 망하는구나 하고 깨달은 자가 있을 거예요. 그 다음 왕조가 바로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입니다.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가 소아시아를 다시 통일했고요. 이 아케메네스 왕조 하면 여러분이 딱 하나 알아야 돼요. 누구 알아야 되냐면요, 이 사람 알아야 돼요. 다리우스 1세 알아야 됩니다. 다리우스 1세가 어떻게 정치를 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전국을 이렇게 20개의 주로 나뉘어요. 그 다음에 거기다가 총독을 파견합니다. 그러면 이 총독을 파견해서 얘네들을 감시하겠죠. 근데 얘네들을 감시하는 이 총독이 만약 반란을 일으킨다 생각해보세요. 걔네랑 막 짜고 막 뇌물 주고 막 그럼 안 되잖아. 그래서 이 총독을 또 감시하는 감찰관을 보내요. 근데 그럼 여러분이 선생님 감찰관 보내는데 이 감찰관까지 반란하면 어떡해요? 그게 아니라 감찰관은 왕과 혈연관계가 있는 왕의 눈과 제후들이죠. 왕의 귀 라고 불리는 감찰관을 파견해서 총독을 감시하고요. 왕의 길을 건설합니다. 뭐 도로나 역창 같은 거겠죠. 그쵸?
그리고 그 당시에는 화폐가 달랐습니다. 그 도량형이라는 것은 단위입니다. 화폐랑 도량형이 달랐기에 다리우스 1세는 이 화폐 도량형을 통일한 것입니다. 자, 거기서 별표 잘 읽어야겠죠? 별표 한번 읽어봅시다. 포인트. 관용정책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아까 아시리아는 어떻게 했었어요? 피정복민에 대한 강압적인 통치를 했었어요. 그쵸? 잘 안 써지네. 강압적인 통치. 근데 얘네는 그걸 봤잖아요. 그걸 봤으니까 관용정책이라는 걸 하는 겁니다. 관용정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관용정책. 세금을 거두는 대신, 세금을 거둬요. 세금을 거두는데 그 대신 고유한 언어, 종교, 문화를 존중해 준다네요. 오케이. 고유한 언어, 종교, 문화를 존중해 주니까 얘네가 좀 그나마 살 길이 있겠죠. 그냥 세금만 갖다 바치면 우리의 고유한 것들을 인정해 주니까. 그쵸? 하지만 이렇게 해서 오래 가요. 네, 이렇게 해서 오래 가고요. 200년 동안, 이거는 좀 써드려야겠다. 그래서 200년 동안 통일 왕국을 유지합니다. 그쵸? 그럴 수밖에 없겠죠. 관대하게. 그쵸? 관용하게 이렇게 했잖아요. 하지만 그리스와 페르시아 전쟁이 발생하고, 그리스라는 건 우리가 다음 시간에 배울 텐데, 폴리스, 아테네, 스파르타 등이 있거든요. 이거 여러분은 지금 모르실 겁니다. 하지만 일단 이런 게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이 페르시아 전쟁에서 얘네가 패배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국력이 점점 쇠퇴하기 시작하죠. 그쵸? 그러다가 누구한테 멸망당한다? 알렉산드로스에게 멸망당한다. 알렉산드로스 나중에 나옵니다. 알렉산드리아라는 도시를 건설하고요. 동방원정을 이렇게 합니다. 그쵸? 마케도니아. 그런 다음에 여러 나라로 분열하는데 그거는 지금 알아둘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아케메네스 왕조는 아시리아가 강압적인 통치를 해서 빨리 망한 거를 봤기 때문에 이렇게 관용 정책이라는 걸 펼쳤고, 이렇게 이런 정치를 했다는 거 반드시 알아두셔야 됩니다. 여러분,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 이거 무조건 시험 1타입니다. 이거 필기하세요. 필기, 필기. 알았죠? 오케이. 그러면 이제 사산왕조 페르시아로 넘어가기 전에요. 이 아케메네스 왕조와 사산왕조 페르시아 사이에 한 명이 딱 껴있습니다. 그놈이 누구냐면요. 바로 파르티아예요. 파르티아에 대해서 잠깐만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파르티아라는 놈은요. 기원전 3세기 무렵에 현재 이란 동북부 지역에서 등장했습니다. 한과 로마, 로마가 요쯤이겠죠. 비잔티움 제국이고요. 여기가 한이에요.
이 로마와 한 사이에 이렇게 조그만한 게 있었는데 그게 바로 파르티아라는 겁니다. 여기가 동이고 여기가 서겠죠? 동과 서의 중간에 껴있죠? 그래서 동서무역을 통해 번영하다가 왜 로마가 한한테 물건을 전달하고 싶어. 그러면 직접적으로 전달하려면 이렇게 가거나 이렇게 가야 돼. 근데 그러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린다는 거지. 반대로 한이 로마한테 비단을 전달해주고 싶어. 근데 얘네들 이렇게 돌아가기 힘들어. 그래서 파르티아를 통해서 거쳐야 된단 말이야. 파르티아는 그 사이에서 돈을 엄청 많이 벌겠죠. 하지만 중간에 껴있으면 뭐도 있기 마련, 싸움도 있기 마련. 그래서 이 로마와 갈등을 겪습니다. 자꾸 이렇게 막 대립해요. 그러다가 사산왕조 페르시아에 멸망하는데요. 파르티아 다음에 바로 사산왕조가 등장합니다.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산왕조 페르시아입니다. 사산왕조 페르시아는요, 파르티아를 정복했어요. 아까 동서무역로로 로마와 한 사이에 껴있던 파르티아를 정복합니다. 그러면서 4세기 말 메소포타미아에서 인더스강에 이르는 대제국을 건설합니다. 메소포타미아 지역에서요. 아니, 메소포타미아는 이렇게 생겼죠. 이렇게 여기 이렇게 대륙 있고, 그리고 인더스강 이렇게 이르는 인도 요 사이에 대제국을 이렇게 건설합니다. 사산왕조 페르시아예요. 그리고 동서를 잇는, 여기가 서고 여기가 동이니까 당연히 여기서 동서무역로로 활발하게 행동을 했겠죠. 이렇게 교류를 통해서 번영하다가 얘도 마찬가지로 로마 제국 쿠샨 왕조와 경쟁했는데, 이 쿠샨 왕조는 제가 지금 PPT를 만들어 놨습니다. 인도 문명인데요. 제가 여러분 PPT는 지금 엄청 많이 생산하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께 지금 아직 사산왕조 페르시아밖에 못하는 이유는 좀 천천히 하려고 그럽니다. PPT는 그래서 꾸준하게 이미 한참 후까지 만들어 놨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자, 그러다가 이슬람 세력한테 멸망당합니다. 자, 보세요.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는요, 누구한테 멸망당했어요? 얘들아, 벌써 까먹었니? 알렉산드로스한테 멸망당했습니다. 그리고 사산 왕조 페르시아는요, 이슬람 세력한테 멸망당했어요. 그러면 얘네 영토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리아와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 자, 첫 번째 아시리아의 최대 영역을 표시해 놓은 겁니다. 이 정도. 아시리아의 영토가요, 이 정도 됐대요. 아하, 아시리아의 왕조 이 정도 됐구나. 그런 다음에 얘네가 통일했죠. 그쵸? 여기서 시작이 됐는데 영토가 이따만큼이나 커진 거예요. 엄청나죠. 그쵸? 자, 그러다가 사산왕조 페르시아입니다. 여기는 로마 지역이고요.
여기 같은 경우가 이제 사산왕조 페르시아인데, 사산왕조 페르시아도 요렇게. 사산왕조 페르시아는요, 여러분 아케메네스 왕조의 것들을 유지하려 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요, 이렇게 했어요. 페르시아 제국의 문화. 첫 번째, 국제적인 문화인데요. 이거 밑줄 좀 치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활발한 대외교를 통해 두 번 지역의 문화를 융합했는데요. 그 대표적인 게 바로 페르세폴리스 궁전입니다. 자, 여기에서는요, 여러 지역의 미술 양식이 융합됐대요. 뭐가 융합이 됐냐고요? 그리스와 우리 아까 배운 서아시아를 재통일한 아시리아, 그리고 이집트, 이런 문화가 융합된 거고요. 정교한 공예 발달, 금속 세공품, 유리공예품 등 여러 대륙으로 전파했습니다. 자, 이거 제일 중요합니다. 조로아스터교. 조로아스터교가 뭐냐면요, 조로아스터가 창시한 종교예요. 그래서 세상을 선한 신, 선한 신은 여기서 아후라 마즈다예요. 아후라 마즈다. 그리고 악한 신은요, 아즈만이에요. 이 아후라 마즈다와 아즈만이 대립해서 불을 숭배합니다. 오케이. 학사는 다리우스 1세. 다리우스 1세 어디서 나왔어요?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에서 나왔다고요. 얘네가 후원한 거예요. 그러니까 조로아스터교는 어디서 탄생한 거예요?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에서 탄생한 겁니다. 근데 그 다음 문장이 중요하죠. 사산왕조 페르시아 때 국교로 지정함. 국교가 뭐예요? 국가의 종교예요. 아, 조로아스터교는 아케메네스 왕조에서 만들어졌지만 사산왕조 페르시아에서 국교로 지정됐구나. 이렇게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조로아스터교는요, 후에 크리스토교, 기독교죠. 그리고 이슬람교 교리에 영향을 미칩니다. 오케이? 별로 어렵진 않은 것 같아요. 그냥 아시리아 흐름만 잡고 가시면 돼요. 제가 정리해 드릴게요. 자, 아시리아가 이렇게 있습니다. 서아시아 지역을 최초로 통일했습니다. 그렇다가 멸망하고 아케메네스 왕조. 왜 멸망했다고요? 강압적인 통치. 얘네는 그쵸? 전국을 20개 주로 나누고 총독을 파견하고 그 총독이 반란을 일으킬까봐 감찰관을 하는데 이 감찰관은 왕의 눈과 왕의 귀라고 하고 왕의 귀를 만들어서 도로망을 정비하고 화폐와 도랑형을 통일했다고요. 그러다가 얘네는 알렉산드로스한테 멸망당하고 사산왕조 페르시아에 가기 전에 파르티아라는 놈이 있었는데 이 파르티아라는 놈은 동서 그리고 어이구, 어이구. 동서무역로를 통해 번영하다가 로마와 대립하다가 사산왕조 페르시아한테 멸망당했고, 그 다음에 나타나는 게 사산왕조 페르시아입니다. 사산왕조 페르시아는요, 중개무역을 통한 번영을 누렸고요. 메소포타미아에서 인도 문명까지의 이 대제국을 건설하고요. 그러다가 로마 제국 쿠샨 왕조와 경쟁하다가 이슬람 세력한테 멸망당합니다. 결국 이슬람 이렇게 나오는 이 열대기를 일대기를 여러분이 잘 기억해 놓으셔야 되겠습니다. 필기하세요. 오케이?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여러분과 페르시아 제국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중국사 잠깐 들어갑니다. 춘추전국 시대 진한에 대해서 여러분이 미리 예습하고 오시면 좋겠고요. 예습하지 않으셔도 수업 꼼꼼히 들으시고 복습만 하셔도 충분하겠습니다. 자, 엘렌콩 여러분 모두 다 화이팅 하시고요. 수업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한마디 마치겠습니다.